도로 위의 진짜 게임 체인저, 바로 현대 그랜저 터보가 등장했습니다. 이전 세대의 고급감과 품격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도 터보 엔진의 강력한 성능까지 더해져 이제 대형 세단의 판도를 바꿀 준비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현대 그랜저 터보의 외관, 성능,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히 살펴보며 이 차가 왜 주목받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대 그랜저 터보의 외관은 한눈에 보아도 압도적이고 스포티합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parametric dual 패턴 그릴과 날카롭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가 자리잡아 강력하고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측면부는 낮고 넓게 깔린 차체와 함께 매끈한 roofline이 고급스러운 쿠페 스타일을 떠올리게 하고 십구 인치 전용 알로이 휠이 적용돼 스포티함과 프리미엄의 조화를 이룹니다. 후면부에는 일자형 엘이디 리어 램프와 듀얼 머플러가 장착돼 고급 대형 세단이면서도 역동적인 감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 현대 그랜저 터보는 터보라는 이름답게 강력한 파워를 자랑합니다. 이 점 오 리터 혹은 삼 점 삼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 트림에 따라 상위, 이 탑재돼 최고 출력과 토크 모두 기존 자연흡기 모델을 압도하며 부드러운 가속과 폭발적인 중저속 토크를 제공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전륜구동 시스템의 조합으로 연비와 정숙성까지 잡았고, 전자식 서스펜션과 고속 주행 보조 시스템이 더해져 안정감 있는 주행 성능을 보장합니다. 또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대거 탑재돼 안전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강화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현대 그랜저 터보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천연 나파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를 적절히 믹스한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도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하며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클러스터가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 전달을 지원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대형 세단다운 넓은 legroom과 헤드룸을 갖추고 있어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Ambient light와 고급 오디오 시스템이 더해져 라운지 같은 분위기를 자아내며 전동식 reclining 기능과 독립 공조 시스템이 팔급 이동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트림과 옵션에 따라 달라지지만 기본 모델이 약 사천만 원대 후반부터 시작해 풀옵션 모델은 육천만 원대 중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가격대는 수입 고급 세단과 비교해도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성능과 편의성, 그리고 현대차만의 서비스까지 고려하면 충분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현대 그랜저 터보는 단순히 대형 세단을 넘어 스포티한 주행 감각과 럭셔리함을 동시에 원하는 고객을 위해 탄생한 모델입니다. 압도적인 디자인, 강력한 터보 엔진의 퍼포먼스, 브이아이피급 인테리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이 차는 한국 대형 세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현대 그랜저 터보의 진정한 매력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원하시면 이 스크립트에 구독, 좋아요 유도 멘트도 추가해드릴까요? 예. 더 많은 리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식으로.